174번 fx가 두 가지의 그래프로 그려지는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 돼야 된대. 아까도 말했지만 얘가 1을 대입한 y값이 서로 같아야 되는데 이번에는 얘가 0이 돼버리니까 안 돼. 그러면 뭐야? 극한값이 같아야 되니까 여기에다 1 대입하면 0이 되기 때문에 분자에다 1 대입해도 0이 된다는 개념이죠. 극한값이 같을 때. 따라서 분자에다 1 대입하면 0이 돼야 돼. 즉 1-a 빼기 2는 0이 돼야 돼. 마 a는 계산하면 마 1이 넘어가서 1. A는 마 1이 됐겠죠. A가 마 1이면 이 식이 x-1분의 x제곱 더하기 x 빼기 2가 되는데 인수분해가 돼. X 더하기 2, x 빼기 1로 인수분해. 얘는 사라져. X 더하기 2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얘가 1에 의해서 서로 그래프가 바뀌기 때문에 1을 대입한 값이 서로 같아야 돼. 그럼 여기에다 1 대입하면 3이 되겠고 여기다 1 대입해봐도 상수는 b가 되겠죠. B는 3이라는 걸 알 수 있어. 끝났네. 마1의 제곱은 1, b제곱은 9. 답은 10. 이거는 조금 간단한 문제죠.